알겠나? 사파의 쓰레기들은 보는 즉시 척살하라. 용건이 뭐냐, 우문장천. 너희의 악행을 단죄하러 왔다.
오만한 녀석. 천룡의 깃발을 높이 올릴 자, 천룡지체의 아이를 찾아야 한다. 천룡검을 되찾고 무림맹주가 될 자를. 천기가 심상치 않아. 이제 곧 무서운 일들이 벌어질 테지.
비려, 비려! 시간이 없어. 어서 찾아야만 해. 천룡지체의 젊은이가 왕현에 나타났다고 합니다. 이건 대체 뭐야? 꿈이겠지. 설마.
전설이 사실이었구나.
저 괴물을 당장!
짓하지 마!
내가 상대하지. 세력을 넓힐 절호의 기회로 모두 쓸어버려!
단숨에 베어주지. 잘 지켜봐. 지금부터 시작이니까.